가평군 청평면에서 가장 핫한 지역 고성리의 나만의 예술공간, 나만의 상업시설, 우리 건물의 가격은 이천이십이 년생 신축 건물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아주 좋은 가격이에요. 오늘 땅집티비에서 소개해드릴 물건은 가평군 청평면 고성리의 그림 같은 근린생활시설 건물입니다. 우리 건물 주변을 둘러보시면 북한강이 시원하게 흘러가고 있고요. 가평대교를 중심으로 좌우로 유명한 카페와 숙소, 대기업 회장님들 별장까지 들어선 유명한 동네입니다. 육 년 전 가평대교가 생기면서 좋아진 접근성으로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 지역입니다. 우리 건물 오시는 길은요, 서울 양양고속도로 설악 아이씨에서 십 분이면 오실 수가 있고요. 잠실에서는 오십 분이면 오실 수 있습니다. 우리 근생 건물로 오시는 도로를 보면 아래쪽 강변으로는 이백여 미터의 마을길에 펜션, 리조트, 캠핑장, 수상 레포츠 시설들이 많다 보니까 버스들의 통행도 많고 버스가 다닐 정도로 폭이 넓은 도로이고 당연히 차량 교차해서 통행이 가능합니다. 우리 건물 앞쪽에 오니 주차장은 도로에서 바로 진입 가능하게 아스콘으로 잘 포장해 두셨고요. 차량은 네 대 정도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 마을도로 건너편에 공터가 있어서 손님이 많이 오셨을 때 여분의 주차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 건물의 정면에서 보니까 삼 층 건물임에도 불구하고 건물의 높이가 상당히 높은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건물 뒤쪽에 고저차를 이용해서 건축 면적에 안 들어가는 지층을 두어서 용적률에 큰 이득을 보았어요. 정면에서 보면 사 층 건물인데 건축물 대장상에는 삼 층 건물인 거죠. 심플한 구조의 모던한 건물 형태이고요. 멀끔한 석재 타일 외벽에 앞쪽으로 돌출된 공간으로 입체적 포인트를 주었는데요. 이 포인트 공간이 굉장히 궁금해요. 잠시 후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측면 입구도 재밌습니다. 지층으로 들어가는 양개형 문이 있고 일 층으로 들어가는 계단과 입구가 별도로 있습니다. 지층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층 공간 안으로 들어와 보고 깜짝 놀라서 여쭤보니까 건축주분께서 금속공예를 하는 유명한 작가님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 지층 공간을 작업실로 현재 사용하고 계세요. 내부의 모습은 기둥과 보를 제외하면 전체가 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시원시원하게 전체를 다 쓰셔도 되고 원하는 공간으로 가벽체를 세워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작업 공간 내에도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공용 욕실 겸 화장실이 있고요. 소변기, 좌변기, 샤워 수전 갖추어 있고 공예 작업을 하셔서 그런지 세면대 위치에 물건들 씻기 편하게 널찍한 상업용 싱크대를 설치하셨습니다. 지층에서 밖에 계단을 통하지 않고 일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내부 계단도 있습니다.
우리 건물 일 층으로 들어가는 계단인데요. 계단 좌측에는 자연석으로 낮은 석축을 쌓으셨는데 이 자연석의 모양이 나무에서나 볼 수 있는 무늬목 모양이에요. 그 위쪽으로는 주목과 큰 소나무가 있는데 소나무의 수형이 와, 아주 널찍하게 펼쳐진 수형에 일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과 진입로 쪽에 자연스럽게 그늘을 형성해주고 있습니다. 지층 작업 공간은 심플 모던하고 깔끔했다면 고급스러운 벽 등에 수입 부정형 석재를 이용해 만든 계단, 현관 입구나 벽체 등과 잘 어우러지게 우리 건물 주 출입 도어와 위쪽 처마는 골드 스테인레스로 직접 제작해서 만드셨습니다. 입구로 들어오니 여기는 또 다른 분위기예요. 미장 벽면에 에폭시 코팅을 하신 것 같습니다. 계단 난간은 금속공예를 하시는 만큼 직접 만드신 거라고 해요. 워낙에 볼 게 많다 보니까 이제야 일 층 내부로 들어갑니다. 와, 일 층 내부는 전시장이네요. 층고 자체가 높은데 거의 이 층 높이 꽉 채웠습니다. 우리 건물 외부에 입체적인 포인트를 주셨는데요. 내부에도 층고를 이용한 입체적인 포인트를 주셨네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사무 업무를 볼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 안쪽 벽 쪽으로 일자 형태의 싱크대 하부장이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하부장 위쪽은 널찍한 창호를 통해서 개방감을 주고 채광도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입구 쪽으로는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브라운 톤의 타일을 써서 따뜻한 느낌을 더 많이 주셨고요. 환기하시기 편하게 한쪽에 창호를 설치하셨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시면 이 층은 휴식 공간이에요. 현관으로 들어가면 신발을 벗을 수 있는 공간과 작은 신발장이 있고요. 현관에 연결된 벽체 전체가 붙박이장입니다. 전부 열여덟 자 길이의 붙박이장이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이 부족할 일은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현관 앞쪽에 아파트 알파룸처럼 자투리 공간이 하나 있고요. 그 앞쪽으로는 발코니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를 두어도 될 폭이라 활용하시기 좋습니다. 발코니 창호는 우리 건물 뒤쪽 전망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뒤쪽에 빼곡한 수목림이 자연과 함께 있는 느낌을 주고 채광도 잘 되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 키친룸과 거실 공간이 한 공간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쪽은 창호가 기역자 형태로 넓게 있어서 바깥 전경이 한눈에 들어오고요. 거실 옆에 저 발코니 공간이 우리 건물 외부에서 돌출되어 포인트가 되었던 공간인데요. 내부에서 보니까 여기 전망이 좋아서 일부러 각 잡고 만드신 공간인 것 같아요. 일반 창호만 있는 줄 알았는데 위쪽은 폴딩 창호예요. 폴딩 창호를 전부 열어보니까요. 앞쪽에 북한강 건너 멋진 산뷰가 펼쳐져 있습니다.
거실은 이십 평대 아파트 거실 크기고요. 천장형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키친룸은 디귿자 형태로 길이만 보면 삼십 평대 아파트 싱크대 크기고요. 아일랜드 식탁 쪽으로 높이를 낮추어서 다이닝 룸의 기능 또한 갖추었습니다. 키친룸 옆쪽으로 가면 마주보고 있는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방은 삼십 평대 아파트 중간 사이즈 방 크기고요. 천정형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루는 짙은 색을 쓰셔서 안정감을 주시고 벽지는 화이트로 깔끔한 느낌입니다. 방의 사면을 전부 활용하기 위해서 창호를 위쪽으로 내셨고요. 창 밖으로는 옆에 낮은 산의 수목들이 보여서 아주 상쾌한 기분이 듭니다. 방과 방 사이에는 보일러실 겸 세탁실이고요. 메이커 세탁기와 건조기, 랙을 이용해서 이 단으로 잘 설치하셨어요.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등등 여러 가지 가전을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가 건축주분께서 전부 선물로 주고 가신다고 해서 기쁜 마음으로 안내해드렸습니다. 삼 층 공용 욕실 겸 화장실의 경우는 약간 독특한 구조예요. 문을 열면 바로 화장실 내부가 아니라 작은 공간에 파우더룸이 나옵니다. 옆쪽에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 욕실 겸 화장실 내부인데요. 내부 크기는 삼십 평대 아파트 욕실 겸 화장실 크기고요. 도기부터 타일까지 전부 깔끔합니다. 특히나 욕조가 눈에 띄는데요. 욕조는 독립형 욕조인데 고급스러움도 있고 분리까지 되니 안 쓰실 때는 밖으로 빼셔서 샤워부스로 변형해서 이용하시면 돼요. 우리 건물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 사 층으로 올라가시면 여긴 누구나 꿈꾸는 루프탑 공간입니다. 옥상에 넓은 공간을 루프탑 공간으로 멋지게 꾸며두셨는데요. 이렇게 예쁘게 꾸밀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이백 미터 정도 멀찍이서 river view와 mountain view를 이 루프탑 공간에서 원 없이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햇살이나 눈, 비 등을 막아주는 이 루프탑 공간 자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합니다. 루프탑은 H빔으로 골조를 만들고 지붕을 씌워서 굉장히 튼튼하고요. 옥상 바닥은 우레탄 방수 잘하셨고요. 고성리가 워낙에 예쁘다 보니 야간에도 등을 켜고 이용을 잘 하고 계신가 봅니다. 기둥이 있고 지붕까지 설치했는데 불법 아니야? 하실 수 있는데 이 루프탑 공간까지 전부 다 건축물 대장이 기재가 되어 있는 합법 건축물입니다. 우리 건물 뒤쪽을 보시면 숲세권처럼 수목도 울창하고 어느 정도의 공간이 있는데요. 이 공간은 우리 건물의 부지는 아니지만 우리 건물을 둘러싸고 있는 임야가 법인 소유라서 자연과 지형을 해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용하시는 것에 크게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토지 면적 삼백칠십오 제곱미터, 백십삼 평이고요. 건평은 지층공까지 모두 포함해서 삼백구십육 점 칠육 제곱미터, 백이십 평입니다. 주 용도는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이고요. 지목은 대지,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일입니다. 구조는 전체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루프탑만 일반 철골 구조입니다. 남서향의 멋진 리버뷰 바라보고 있고요. 수도는 지하수, 난방은 가스입니다. 고성리의 나만의 예술공간, 나만의 상업시설, 우리 건물의 가격은 십오억입니다. 고성리 토지 가격에 백이십 평 철근 콘크리트 건축비, 이천이십이 년생 신축 건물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아주 좋은 가격이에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